최고의 한방 윤시윤, 댄디한 매력 더해준 여름 재킷 어디꺼? 케이비에스 투 금토드라마 최고의 한방 속 배우 윤시윤은 시 공간을 초월한 유현재라는 캐릭터를 맛깔나게 소화하며 일박 이일 송윤동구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는 평을 받고 있다. 또한 윤시윤은 극중 초반 질질 끌리는 통큰 바지, 길게 늘어뜨린 허리띠, 과한 액세서리 등 구십 년대를 연상케 하는 복고풍 스타일링을 선보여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 이후 구십 년대 패션을 벗어나 댄디한 포멀룩을 선보이며 훈훈함을 발산, 여심을 사로잡았다. 특히 지난 칠 일 방송 속 이세영을 끌고 쇼핑을 즐기는 윤시윤은 캐주얼한 느낌을 지우기 위해 재킷을 고르는 장면에서 시원한 느낌을 주는 블루시한 재킷을 선택, 화이트 헨리넥 셔츠, 팬츠와 함께 착장해 댄디한 비즈니스 캐주얼룩을 연출했다. 윤시윤이 선택한 재킷은 지크 파렌하이트 여름 캐주얼 재킷으로 고신축성 원사를 사용한 스트레치성이 특징이다. 또한 안감의 사용을 최소화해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이 가능하며 지크 파렌하이트 모델 이종석도 착용한 바 있다. 한편 종영 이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 최고의 한방. 미래를 살아가는 이들 곁이 자기가 있을 곳이 아니라며 떠나려고 정리를 마친 윤시윤이 과거로 돌아갈 수 있을지, 또 그와 이세영, 김민재의 시공간 삼각 로맨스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궁금증이 모아지고 있다.